네, 이번에도 양 선수 덱을 거의 비슷하게 들고 온 것 같은데 과연 이번에도 벨라데온을 쓸지 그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 게 사실 벨라데온이 나와서 지금 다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맞아요.
아, 네.
네, 사실 벨라데온이 좀 함정 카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 아마 선하열 선수는 이번에도 셰넌을 밴하면서 좀 견제할 것 같습니다.
2전 2패.
그러니까 충분하게 적극적으로 잘 활용되는 장면이 상대적으로 좀 덜 나온 상황이라 최적화가 필요할 것 같은데, 아, 가니메데를 제거를 하는군요.
확실히 가니메데가 요즘 껄끄러운 픽이기 때문에 밴을 한 모습이고 선하열 선수는 전판과 동일한 밴을 선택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니메데 같은 경우는 연습해온 모든 것들을 약간 좀 흐트러 놓을 수 있는 좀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큰 변수가 아 이게 대회에서는 연습 때보다 더 심하구나 라는 것을 아마 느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마부왕 선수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엘레노를 상대가 밴했다 이러면 상대방이 또 바레타나 지브롤터 같은 뭔가 지속 피해나 폭탄 같은 몬스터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미케네 같은 픽을 한번 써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
저는 벨라데온보다는 미케네가 조금 더 카운터 몬스터로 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벨라데온을 연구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아쉽게 1세트에선 그게 풀이가 잘 되지 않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즉 눈에 보일 정도의 효과에서는 다소 아쉬운. 예, 말씀하셨던 미케네는 그냥 평준화 뭐 걸어주면서 전반적인 상태 이상 해제 뭐 이렇게만 해도 확실하게 좀 좋았잖아요. 한 번 더.
이번엔 우사와 합을 이뤄서 다시 한번 나오는군요.
네, 벨라데온 자체만으로는 조금 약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우사가 포함이 되면 그 전보다 훨씬 괜찮은 조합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영웅을 받고 나왔었나요? 그래서 회복량 늘리는, 그러니까 지속 회복 시간을 3초 더 증가시키는 그런 선택을 하고 나온 것으로 보였습니다. 자, 이제 경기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아, 이번에는 과연 어떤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지 양 선수의 2세트 경기 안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번에도 이제 버프로 서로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지금 메타에서 묵룡 1번이 굉장히 중요한 카드로 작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로 다 묵룡을 계속해서 쓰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그래서 묵룡의 패시브를 끊는 것만으로도 영향도 굉장히 컸었는데요.
그럼요. 네, 그래서 이것을 저 파이어 크래쉬로 좀 잡아내는 것도 제압하는 것도 좀 재미가 있는 부분이었었고 아무래도 죽어도 대체로 한 명을 데려갈 수 있다라는 장점 때문에 잡고 나서 뒤에 있는 전열 한 명 더 때리면 너무 좋은 거고요.
네, 서로 지금 눈치 보고 있거든요. 누가 먼저 쓸지?
누구? 누구?
이게 서로 이렇게 작용이 됐습니다.
네.
<laughs>
네.
정말 팽팽하군요.
그렇죠.
네.
지금 먼저 스킬을 쓰게 되면 이제 우사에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스킬을 안 쓰고 있는 상황이고 또 마부왕 선수도 마찬가지거든요. 스킬을 썼을 때 하토르에게 막힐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지금 눈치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평타가 어느 게 더 좋냐 약간 이런 걸 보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하토르가 지금 있는 쪽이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이것도 계속 뜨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 계속 뜨잖아요.
이게 회복 불가.
네, 이제 저런 상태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벨라데온이나 이런 힐량이 약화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비슷비슷하거든요.
이게
네, 서로 지금 눈치를 엄청 보고 있습니다.
누르기가 다 애매한 게 아니 여기서 힐을 할 수도 없고 막 여러 가지 막 등등 기술 한번 먼저 거는 것이 굉장히 부담이 큰 거죠.
근데 이렇게 줄 세워서 하나씩 없앨 거면은 이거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한쪽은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네.
네, 지금 보면 이제 선하열 선수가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밀린다 생각해서 어쩔 수 없이 선스킬을 썼는데 우사로 막힌 모습이고요.
그래서
예.
칼린으로 좀 회복을 좀 하지만 오히려 선발동처럼 되면서 예, 이것을 계속 지속 피해까지 여러 가지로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사로 면역을 걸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마부왕 선수가 편하게 스킬을 쓸 수가 있고, 그래서 지금 바레타를 쓰면서 폭주까지 터져준 모습이에요.
네.
야, 이 타임까지 끝까지 마부킹이 정말 잘 기다렸군요. 자, 일단 전위를 일단 변환을 하는데 둠세이로 한번 시도.
네.
네, 기절이 들어가지만 같이 넘기긴 하지만 일단 데미지 자체는 많이 들어갔습니다.
네. 다시 한번.
그게 문제죠.
네.
예, 딜 적당히만 들어가면 무조건 이거는 뭐 한 명이 가는 거라서
네, 일단 타이밍 좋게 영혼정화가 들어왔어요.
근데 오! 지금 부패도 많이 꽂히는 상황이라서 이거 제대로 들어갔죠?
영혼정화 들어가는데 요거 네, 해제가 됩니다.
정화 다음에 다시 한번 추적비 하나 더.
체력 차이가 크지 않은 상황이라서 스킬 카운터 하나하나에 의해서 게임이 예, 끝나는 건데 기다렸다가
네, 서로 지금 mana가 없어서 선화 선수 어쩔 수 없이 선스킬 써야 되고 이러면 카운터 맞게 되겠죠.
네, 이러면 스레인이 나가죠.
아, 이렇게 카운터를 올리긴 했었습니다만 기대고 있던 스레인이 둠세이를 치면서 이번 경기는 마브킹의 승리입니다.
이게 게임 질 때 이렇게 지는 게 가장 짜증나는 패배예요.
네.
평타 위주로만 싸움이 일어나고 내가 먼저 눌러야 하는, 또 마지막에도 질 거 아닌데 눌렀잖아요.
그렇죠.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나와버렸고, 그리고 이 마부왕 선수의 우사pick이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핫도르가 전설 스킬석이 있지만 지금 9레벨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평타 싸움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네.